안녕하세요. 밴쿠버 최대일 리얼터입니다. 음, 오늘도 재밌는 또 어, 주제를 가지고 한번 여러분들이랑 뭐 영상을 켰습니다. 네. <laughs> 여러분들이랑 뭘 할 수 있는 그런 게 아니죠. 아, 죄송합니다. 오늘 제목은 이거예요. Presale, 그러니까 한국으로 말하면 분양이죠. 근데 한국 개념이랑 조금 다르, 뭐 비슷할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죠. 한국은 막 분양을 막 더 얹혀서 막 주고 막 그러죠. 근데 여기는 이제 완공이 언제, 캐나다 밴쿠버 여기서는 완공이 언제까지고 우리가 이 가격으로 판다, 요렇게 이미 가격이 정해져 있고 막 거기에 윗돈 들, 들어가고 오히려 디스카운트를 받으면, 빨리 사면은 디스카운트를 받고 좋은 매물, 좋은 유닛, 좋은 위치 요런 거는 선점할 수 있지만, 이게 막 웃돈을 주고 막 어, 분양을 뭐 청약해가지고 막 분양에 당첨되고 이런 개념이 아닙니다. 그냥 돈 <laughs> 있으면, 자기가 돈이 있으면 그냥 사면 되는 거예요. 어, 요런 부분은 참 한국에서는 막 청약 당, 당첨되면 막 그것도 막 전매로 넘겨가지고도 뭐 이익도 보고 막 이러잖아요. 하도 아파트나 이런 그런 것들이 참 부족한 건지 아니면은 진짜 위치나 이런 것 때문에 사람들이 몰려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인구도 많죠, 서울은. 근데 이제 밴쿠버랑 서울을 자체를 비교한다는 것 자체가 일단은 다, 아, 잘못된 비교고요. 저희는 분양을 하면 그냥 돈이 준비가 되면 그냥 하면 됩니다. 근데 이제 오늘은 분양이랑 resale, presale이랑 resale. Presale은 세일, pre 앞에, 앞에 세일을 하는 거니까 presale, 전, 전에 세일을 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요. Resale은 다시 판다 이렇게 생각하면 재, 재판매. 그러니까 한마디로 presale은 분양이 되는 거고요. 어, resale은 기존의 어떤 오너들이, 주인들이 살고 있던 것들을 매물을 사는 걸 resale이라고 하는 거예요. 새집 좋죠, 여러분. 새집 좋죠. 그러나 새 집에 안 좋은 점이 있습니다. 왜냐면 새 집을 가잖아요. 그러면 이제 페인트도 새롭고 그 향기 있잖아요, 냄새. 그거를 이제 다 살면서 이제 그게 빠질 때까지 있어야 되고, 또 하나는 이제 제가 이제 완전 이제 분양해서 들어가서 입주가 딱 되면 주변에도 공사를 또 하고 있어요. 왜냐면 그게 분명히 어 마지막 공사 끝나는 게 아니었으면 분명히 다른 것도 짓고 있고 옆에 계속 공사가 이제 할 거예요. 이게 완전 완공돼서 그것만 딱 올라오지 않는 이상, 만약 인기 있는 아니면 디벨로퍼가 정말 큰 데면 또 다른 걸 계속 짓고 있을 겁니다. 어, 그래서 시끄럽기도 하고 뭐 하여튼 번잡해요. 그리고 향, 그런 냄새도 있고 그런 것도 빠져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꼭 새 집이 완전 좋은 건 아닙니다. 어, 물론 warranty도 있고 뭐 이렇게 커버가 되는 게 많지만 새 집만이 꼭 답은 아니다. 어, 그거는 일단 말씀드리고, 이거는 그냥 번외에 얘기한 건데, 오늘 주제가 이거예요. 제가 그냥 갖고 온 주제가, 여러분들이 presale을 계약했다고 하면 이제 여러분들이 그 집의 주인이 된 거 맞죠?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러분들이 presale을 계약을 했습니다. 그리고 완공이 삼 년이래요. 예를 들어서 그냥 제가 얘기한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집을 산 거죠. 맞죠? 오 퍼센트 down을 냈습니다. 요즘 막 presale 괜찮죠? 오 퍼센트 처음에 계약할 때 내고 deposit 오 퍼센트만 내려네. 그리고 뭐 육 개월 정도 되면 또 오 퍼센트 내고, 그 다음에 completion 때 뭐 이, 삼 년, 이 년 아니면 삼 년 후에 completion 때 들어갈 때 오 퍼센트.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maximum 이십 퍼센트가 아니고 십오 퍼센트만 내고, 근데 그것도 나눠서 내고, mortgage도 지금 그냥 pre-approval만 받고 안 받아도 되는 데도 있고, 그 다음에 들어갈 때 mortgage를 이제 시작을 하면 된다. 얼마나 메리트가 많죠. 왜냐면 지금 금리가 높거든요. 어, 금리가 조금 더 떨어지면 더 좋겠다 이런 생각은 누구나도 다 하는 그런 생각입니다. 금리가 떨어지면 너무 좋죠. 음, 왜냐면 한 달에 내야 되는 그 mortgage가 줄어드니까. 그거는 뭐 누구나도 다 동의하는 pre-approval도 받았고 난 job이 있으니까, 그쵸? 그리고 presale을 계약을 했어요. 오 퍼센트를 어쨌든 모아서 냈어요. 얼마나 좋아요. 그들이 이렇게 말을 하죠. 저도 그렇게 말을 할 겁니다. Saving 하는데 너무 좋잖아요. 오 퍼센트 부담도 안 되고, 지금 이십 퍼센트나 십오 퍼센트를 지금 현금으로 내고 mortgage 시작해라 그러면은 부담이 많이 갈 수도 있죠. 바이어 입장에서 정말 피폐해집니다. 제가 돈 모으는 법이라는 영상이 있는데 한번, 어, 시간 되시면 한번 보세요. 그, 그 보면은 돈 모으는 과정이 정말 그거를 되게 즐기면서 모아야 되는데 돈을 안 모아 보다 본 사람들은 그 과정이 너무 고통스럽습니다. 이해합니다. 음, 그러니까 이십 퍼센트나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를 한 번에 내고 들어가는 것보다 플러스 mortgage도 높으니까 지금 rate도 높으니까 좀 부담이 많이 되죠. 근데 presale은 지금 오 퍼센트 다 해놓고 그 다음에 조금 있다가 뭐 육 개월이든 뭐 일 년이든 오 퍼센트 내고 그 다음에 들어갈 때도 오 퍼센트 내고 그때 mortgage를 시작하면 돼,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때 mortgage가 쌀 가능성이 더 많잖아요. 그러니까 이, 삼 년 후를 보면서 아 그래 그거라도 일단 잡아놓자 이렇게 하는 겁니다. 어, 요즘 분양이 되게 많이 그 과열되지 않고 많이 떨어졌어요. 진짜 그 거품이 좀 꺼졌는데 그 이유가 저희가 이천이십 년 정도 그때에 이천십구 년, 이십 년 그때에 이제 분양의 붐이 많이 들었습니다. 그때는 정말 고공행진했었고 가격이 계속 막 밴쿠버 가격이 올라갔던 그럴 때라서 그 고층 아파트들 막 이런 거가 들어올 때 이 사람들, 이 얘네 developer도 오 년 후, 뭐 삼 년 후, 사 년 후, 오 년 후를 예측해서 이 정도 가격으로 될 것이다라고 지금 시세로 올라가면 그렇기 때문에 그 가격으로 분양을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가격도 비쌌고 그랬습니다. 근데 그 사이에 뭐가 있었죠? 사람이라서 아무리 예측하려고 해도 다음 년에 뭐가 벌어질지, 전쟁이 벌어질지, 전쟁이 왜 우크라이나에서 벌어졌는데 가격이 뭐가 오르고 이스라엘 전쟁이 있는데 왜 우리가 지금 어, 전혀 나는 한국이고 캐나다인데 왜 이게 영향이 가지? 이게 세계가 글로벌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고 또 하나는 이게 부동산이랑 뭔가, 뭐가 상관있지? 상관이 또 있게 됩니다. 저희가 이천이십 년에 한 예로 그 후에 이 년, 삼 년 그때 예를 들어서 저희가 어떤 분이 presale을 샀다고 해요. 이, 삼 년 완공이래요. 너무 좋죠. 그리고 가격이 비쌌어요. 그 당시에는 계속 올라갔으니까. 근데 여러분 다 아시잖아요. 이천이십 년 후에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이 년 뭐, 무슨 일이 발생했죠? 코로나가 발생했죠. 팬데믹이 발, 발생했죠. 이게 앞으로 또 안 올 거라는 보장은 없죠. 뭐 코, 코로나든 뭐든 뭔가가 있죠. 근데 그거 예상할 수 있었던 사람이 있었나요? 아무도 없었죠. 네, 그 이 년, 삼 년을 사람들은 모릅니다. 일 년도 못 봐요. 아무리 뭐 예측을 잘하는 사람, 어느 정도 경제를 읽을 수는 있죠. 그러나 디벨로퍼들도 그 당시에 분양하신, 분양했던 디벨로퍼도 미래를 읽기 때문에 그 가격을 측정해서 판 거예요. 그러나 코로나라는 이런 변수는 어떡합니까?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저도 참 신기한 게 그때 저도 분양이라는 것도 있었고 여러 가지 옵션들이 있었는데 그 당시에도 제가 산 가격이 너무 이렇게 또 알버타도 있고 옆 동네 알버타, 에드먼턴, 캘거리도 있고 또 뭐, 뭐 하여튼 가격이 그렇게 싸지 않았다고 생각했던 때가 있었습니다. 그 가격이. 그러고선 그거를 샀는데 문제는 그것도 어떤 분이, 저는 완공 때 샀는데요. 완공되기 전에 전매로 넘긴 거예요. 그러니까 그분, 그 제 물, 매물을 어떤 분이 presale로 산 거죠. 그리고 이 년인 정도를 기다린 것 같아요. 근데 그거를 completion을 못 했네. 근데 자리는 너무 좋고 위치는 너무 좋아요. completion 못 한 거예요. 아니면은 그 오른 가격을 그, 그나마 그거 조금 오른 거를, 어, 가지려고, 어, 그거를 넘긴 걸 수도 있고, 어쨌든 completion을 못해서 전매가 나온 겁니다. 저, 제가 산 매물이. 그래서 전매로 저는 조금 가격이 현재 시세보다는 조금 낮게 전매로 샀어요. 그쵸? 그러니까 completion, 어떤 분이 presale은 시작을 했는데 A라는 분이 제가 그거를 못, 아, 그 A라는 분이 못해서 제가 그거를 전매로 산 겁니다. 그런 경우가 그 당시에도 있었어요. 그 당시에도 싸, 지금 생각해보면 그 가격이 싸죠. 근데 그 당시에는 그 가격이 비쌌습니다. 그 당시에는.
그렇게 된 케이스가 많습니다. Presale을 해서 이, 삼 년을 기다렸는데 사정이 바뀐 겁니다. 그분도. 그분도 completion 하고 싶었겠죠. 왜냐면 부동산이 계속 올라가고 그랬으니까. 아니면 뭐 그분도 저, 정확한 사정은 모르지만 뭐 자기가 너무 많이 사놨다든가 그럴 수도 있지만, 만약에 completion을 하고 싶었다면 그분도 completion을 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러나 개인 사정이 다 다르잖아요. 돈이 없을 수도 있고, 또 캐나다 같은 경우는 내가 피알이 됐었어야 됐는데 그거를 못 받으실 수도 있고, 아니면 잡을, 어, 잡이 이제 잘렸을 수도 있고, 아니면 옮겼을 수도 있고, 결혼을 했을 수도 있고, 이게 더 이상 필요 없을 수도 있고, 이게 저희가 presale 할 때 항상 이제, 어, 기만하는 부분이 하나가 있는데, 이, 삼 년이면 되게 금방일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이, 삼 년 완공 오케이, 아주 어, 그 정도면 내가 할 수 있어. 하지만 사람 일은 모른다는 거. 제가 이거는 항상 전제로 깔고 들어갈게요. 사람 일은 이, 삼 년에 모릅니다. 저도 또 하나가 있는데, 저도 이제 계속 그 전에 매니저 역할을 했었고 호텔에서 그거를 계속 할 줄 알았습니다. 끝까지. 그래서 presale도 생각했던 거예요. 어, 이거를 하면 계속, 어, 그때도 그때 사는 거 상관없지. 그때 시작하면 뭐. 그리고 그 당시엔 금리가 또 쌌기 때문에 이렇게 오를지도 모르고, 음, 계속 똑같겠지 생각해서 presale로 샀을 뻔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제가 뭐 코로나를 예측하고 금리가 올라가는 것도 예측하고 뭐 이래가지고 막 이걸 샀다, 정말 아니죠. 이거는 정말 아닙니다. 이거는 그냥. 근데 제일 웃긴 거는 그런 게 변동이 다 있었는데 저는 제가 잡을 바꿀 줄은 생각을 진짜 꿈에 일도 생각을 안 했습니다. 이, 삼 년 안에 내가 잡을 바꿀 거라고 정말 생각을 안 했어요. 특히 이 년 안에 잡을 바꿀 거라는 거는 전혀 생각 안 했습니다. 근데 사람 일이 모르더라고요. 코로나 때문에 잡이 바뀌게 된 겁니다. 그러나 결론적으로는 잡이 바뀌었다. 이 년으로 만약에 내가, 어, 이 년, 삼 년으로 presale을 했었다면 아마 그 중간에 잡이 바뀌는 과정 속에서 몰기지가 안 나왔을 수도 있습니다. 신기하죠? 그러니까 여러분, presale이라는 거를 이런 식으로 다각도로 보고 가셔야 합니다. 그냥 단순히 오 퍼센트 지금 할 수 있고 조금 있어서 오 퍼센트 할 수 있고 오 퍼센트 할 수 있으니까 그때 들어가자, 이렇게, 이렇게 생각하는 게 사실 다 대부분이에요. 지금 내가 목돈이 없으니까. 근데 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이런 경우를 또 보고, 또 제가 realtor 또 하다 보면은 전매로 넘기는 사람은 또 얼마나 많이 받겠습니까? 그리고 전매로 넘겨도 안 팔려서 결국은 울며 겨자 먹기 식으로 들어가서 살았는데 가격은 계속 떨어지는 경우가 있는 곳이 있습니다. 정말 화려하게 다 분양으로 갔는데 이제 전매로 중간에 내가 completion 하기 전에 전매로 팔아보려고도 했는데 그게 안 팔리고 가격이 너무 오르고 비싸다 보니까 가격을 결론적으로는 자기가 산 값보다 삼 년 전에 산 값보다 더 떨어뜨려서 팔아야 되는 경우가 생겨, 생길 수도 있다라는 거 혹시 알고 계셨어요? Presale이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굉장히 손해를 많이 보죠. 근데 지금 금리가 이 삼 년 때보다 지금 저희는 되게 이상한 시대를 살고 있어요. 삼 년 전에는 일 점 육, 이 퍼센트 이랬는데 지금 뭐, 어, 요즘 많이 내렸지만 요 몇 달 전만 해도 육 퍼센트 넘었죠. 칠 퍼센트. 이런 데를 살고 있으니까 지금 분양을 이때 받았던 분들은 가격도 높게 줬는데 들어갔으니까, 근데 파는 가격은 이거예요. 근데 모기지가 엄청 비싸. 근데 이거를 그냥 자기가 그냥 에이 나는 여기서 그냥 살아야지 생각하시는 분들은 조금 데미지가 적겠지만 이거를 만약 투자 목적으로 생각해서 사셨다면 굉장히 힘들죠. 그래서 전매도 많이 나오고 또 사실 살다가 또 일 년 지나서 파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러니까 presale은 조금 조심해야 된다. 왜냐면 저희가 어, 어떻게 바뀔지 모르니까 이 뭐 지금처럼 금리가 앞으로 더 떨어질 거고 가격도 이제 거품이 코로나 때 많이 찼으니까 그 이, 삼 년 동안 이제 다른 데도 가격이 안 오르거나 올라도 조금 오르니까 지금 presale들이 다 디벨로퍼에서도 그거를 반영해서 가격을 내놓죠. 그러니까 오른다는 거를 기준으로 하면은 가격이 괜찮고요. 왜냐면 조금 적당하게 잡았거든요. 근데 안 오른 경우를 생각하더라도 그때 가격 삼 년 후면은 그 정도 가격이면 reasonable 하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그리고 금리가 좀 떨어졌으니까, 떨어졌으니까 이미 떨어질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저희가 다. 삼 년 후에, 이 년 후에. 앞으로 영상 이거 제가 이거 올린 다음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금리가 떨어지면 저희는 presale 할 때 앞으로 금리가 이, 삼 년 안에 떨어질 거다라고 생각을 해놓고 이거를 시작할 거예요. 근데 또 모르죠. 금리가 확실합니까? 그때까지 뭐 이 퍼센트까지 뭐 떨어질까요? 진짜 최악의 경우 이대로 그냥 계속 갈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뭔가 또 뭐가 이상한 게 또 발, 뭐 발생해가지고 또 금리가 올라갈 수도 있고 아무도 모르는 겁니다. 그, 그러니까 presale을 살 때 그때가 금리가 더 싸다고는 절대로 그냥 이렇게 단정 짓고 들어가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Presale을 하는 목적은 이거예요. 지금 오 퍼센트를 지금 박아놓고 saving을 그동안 못했으니까 그거를 마련하는 시간을 벌겠다, 이거고요. 근데 또 반대로 말하면 지금 presale 쪽만 계속 제가 계속 얘기하는데, 돈을 차라리 지금 내가 만약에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를 모아놓고 있고 지금 괜찮은 잡이 있어서 이미 pre-approve를 받은 사람들은 그냥 지금 뭐 일 년, 이 년 된 것들, 새 매물들, 아니면 오 년 안팎 어, 그런 것들 매물을 지금 사가지고 그냥 들어가서 본인이 안 들어갈 거면은 그거를 뭐 렌트를 주면 그 렌트비가 어떻게 되는 거죠? 본인이 모기지 갚는데 쓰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모기지를 변동으로 해놓고 본인들이 지금 예를 들어서 지금 오 퍼센트라고 치면 사 점 오 정도 되는데 사 점 오라고 치면 내가 이거 아직도 좀 비싼 것 같아. 그러면은 그 변동금리로 뭐 몇 년, 일 년, 이 년, 뭐 삼 년, 삼 년까지는 안 해도 되고 일, 이 년을 변동금리로 해놓고 이거는 떨어진다는 자기의 그런 전제하에 어, 자기 예상을 떨어진다고 생각하니까 이게 좀 높다 생각하신 분들은 변동금리로 묶어놓고 산 다음에 그 다음에 뭐 렌트를 주면 그 렌트 비용이 어디로 가겠습니까? 본인 모기지, 본인 자산 축적으로 렌트비가 가잖아요. 지금부터. 지금부터 가는 거잖아요. 아니면 제가 지금 사는 거예요. 그러면 모기지를 받았어. 그러면 그 모기지를 제가 지금 렌트 내는 거를 안 내고 거기다 냈다고 생각해 보면 보세요. Presale은 삼 년 후부터 시작이에요. 근데 나는 지금부터 시작할 수 있으면 지금 시작해서 삼 년 동안을 제가 갚은 거죠. 렌트 낼 바에 내가 낸 거, 내 모기지 갚은 거죠. 금리가 비싸도 삼 년 동안 갚았어요. 그럼 삼 년에 시작하시는 분들은 그때 시작이란 말이에요. 이제 갚아가는 게. 저는 삼 년을 갚은 거예요. 여러분, 삼 년을 갚으면 꽤 많이 갚습니다. 그 목돈에서. 어 뭐 물론 뭐 interest도 있고 principal도 있고 principal도 있고 interest도 있고 어 그게 깎이는 게 적겠지만 처음에는 삼 년이라는 시간, 이, 삼 년 안에 내가 렌트를 낼 거를 내 자산으로 갚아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솔직히 어떤 게 더 경제적인 건가요? 빨리빨리 갚아가지고 내 거를 만드는 게 맞죠. 삼 년을 기다리면은 봐봐요. 만약에 내가 여유가 있는데 삼 년을 기다려요? 아니, 돈은, 돈의 가치는 그 지금이랑 삼 년이랑 똑같나요? 아니죠. 뭐가 다 오르는 게 돈의 가치가 자꾸만 떨어지니까 자꾸만 저희가 자산이 오르는 거잖아요. 지금 이 돈을 굴려서 이게 자라야 되는데 삼 년 동안은 자라는 시간이 아니고 그냥 저 오 퍼센트 박아놓은 거고 또 오 퍼센트 또 박아놓은 거고 그 다음 또 오 퍼센트 박아놓은 거예요. 금, 이제 그거는 자라지도 않아. 왜냐면 deposit이니까. 근데 내가 만약에 조금 아 그렇게 텀을 주지 않고 그냥 내가 지금 한 오 퍼센트 모았어요. 그러면 조금 더 내가 기간을 잡아요. 내가 한 빨리 돈을 십 퍼센트나 십오 퍼센트를 만들어서 이십 퍼센트까지 만들면 더 좋고요. 그 다음에 모기지 시작하자. 이렇게 되면 내가 렌트 내는 거 플러스 이제 지금 돈, 지금 그거를 이제 모기지 시작하면서 거기로 갚아 나가면은, 그리고 요즘 resale을 사면 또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buyer's market이라 가격 흥정이 어느 정도 좀 됩니다.
매물이 너무 많아서. 셀러들한테는 죄송하신, 죄송한 얘기지만 그렇기 때문에 이, 삼 년 후에 오십만 불짜리가 있다고 쳐봐요. 오십만 불. One bed 기준 뭐 오십만 불이 있다고 치는데 지금 그거랑 비슷한 매물인데 한 일, 이 년 된 게 만약에 사십, 사십팔 정도 돼요. 그럼 지금은 또 요런 마켓이 많단 말이죠. 가격도 흥정이 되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사십칠에 샀다고 생각해봐요. 그럼 얘는 새 거긴 해요. 그 물론 얘가 삼 년 지나면 얘도 올드긴 하죠. 그렇지만 만약에 마켓이 좋아지면, 마켓이 그냥 안 좋아졌다고 생각하면 얘를, 그래서 똑같아요. 삼 년이. 삼 년 동안 가격이 안 올랐어. 그러면 얘를 좀 더 주고 상-, 들어가는 거죠. 얘는 사십칠로 들어갔는데. 그쵸? 가격이 떨어졌네? 그러면 여기서 사십칠로 샀으니까, 비슷한 매물 사십칠로 샀으니까 타격이 별로 없죠. 근데 오십에, 오십만 불로 들어간 분들은 타격이 있죠. 만약에 전체 시장이 사십칠로 됐으면 이미 많이 떨어진 거잖아요. 조금. 그러니까 충격이 조금 있죠. 근데 마켓이 올라갔네요. 아주 쬐끔 올라갔다고 쳐보지, 쳐보죠. 그래서 오십일이야. 그러면 여기 사십칠로 산 사람들은 오십일 정도까지의 차익이 또 생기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돈이 있으면, 그리고 조금 deposit을 빨리 마련할 수 있는 그런 의지가 있으면 resale을 하는 게 사실 좋습니다. 그리고 resale을 했을 때 이제 진정한 여러분들이 그 집의 주인이 되는 거예요. 음. 아, 그렇다고 뭐 리, 저기 presale을 하면 주인이 안 되는 건 아닌데, 많은 사람들이, 어, 전매 생각을 항상 하고 들어가기 때문에 혹시 이게 내가 completion을 못하면은, 어, 전매가 될까요? 라고 다들 물어봅니다. Presale은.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presale을 또 매물이 나와요. Presale이 거의 completion 될 때쯤이면 매물이 많이 나와서 그걸 또 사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뭐 그런 건데, 근데 또 생각해 보세요. 내가 첫 집인데 삼 년 기다려서 했는데 내가 completion을 못해서 전매로 넘겼어. 그 삼 년이라는 시간을 안타깝잖아요. 삼 년이라는 시간이 그렇게 해서 이 전매로 넘기는 사람들은 이제 내가 집이 하나가 있고 투자 목적으로 사서 삼 년으로 했, 했는데 그때 경기가 안 좋아서 그냥 에휴, 그냥 넘기자 이런 느낌이면은 전매 괜찮아요. 근데 첫 집인데 삼 년을 기다렸단 말이죠. 그리고 거기다 돈을 다 묶어놨어. 그것도 돈을 묶어놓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음, 자라지 않는 그 이윤이 안 생, 이자가 안 생기는 것, 저, 거, 거에 묶어놓은 겁니다. 내가 첫 집을 들어간다는 희망을 가지고. 근데 상황이 안 돼. Completion을 못하네. 그 삼 년 그럼 기다린 거 어떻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어 뭐 내가 지금 뭐 목돈을 만들 오 퍼센트 오 퍼센트 다시 돌려받으니까 뭐 그 상관없는 거예요? 아니죠. 만약에 마켓이 좋아가지고 presale보다 presale이 조금 올라가 있어요. 만약에 그 마켓보다, 아니 그러니까 마켓이 더 비싸요. Presale 내가 산 가격, 가격이 뭐 삼 년 전에 산 가격이 너무 괜찮은 가격이야, 그때 보니까. 근데 상황 때문에 전매로 넘겨야 돼. 차익은 보겠지만 여러분 집이 없잖아요. 그러면 첫 집인데 얼, 다른 건 다 올라가 있는데 그러면 그때 또 그때 또 presale 시작할 거예요? 또 삼 년 후에 뭐 이런 거? 아니죠. 그러니까 presale을 하실 때는 정말 많이 생각하시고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presale에 희망을 많이 걸고 그거에 돈을 모으고 하신 분들 많은 거 알고 있어요. 삼 년 전에 시작하신 분들, 지금으로 삼 년 전, 사 년 전에 시작하신 분들은 금리가 이렇게 오를 줄 모르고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completion을 더 못 하시는 분들이 더 많아요. 이런 점들을 하여튼 염두에 두시고 presale을 계약했다고 아직은 본인이 어 이거 내 거니까 이제 아, 아 이제 내가 들어간다 이렇게 생각하는 건 조금 이르다. 이르다. 음. 진짜 내 집이 필요하신 분들은 그냥 지금이 buyer market이니까 resale, 주변 resale을 알아보는 게 훨씬 더 낫다. 제 의견입니다. 네. 이런 거에 대해서 조금 더 저랑 더 어, 토의해보고 그 다음에 어, 저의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육공사 칠팔구 공공사육으로 연락 주시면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